보건복지부가 기금 소진 시점 삼십 년 연장 등을 목표로 한 국민연금 개혁안을 발표합니다.
세대별로 보험료율 인상 속도에 차등을 두고 자동 안정화 장치를 도입하는 내용 등이 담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부의 개혁안은 발표 이후 국회에서 논의를 거칠 예정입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의 발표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오늘 보건복지부는 국민연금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연금개혁 추진계획을 확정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도입된 국민연금은 국민의 노후 생활을 보장하는 핵심적인 제도로 기능해왔습니다. 그러나 저출생과 고령화로 인해 심각한 지속가능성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연금개혁은 국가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시급히 해결해야 할 역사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연금개혁 논의의 계기를 마련하고 여야 간의 조속한 합의를 견인하기 위해 연금개혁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개혁안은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기초, 퇴직, 개인연금 등 다층 연금체계 틀 속에서의 구조개혁 방안을 담고 있으며 지난해 시월 수립한 오 차 종합운영계획을 토대로 최신 인구 경제 데이터를 반영한 재정 전망, 이십일 대 국회 공론화와 국민 의견 등을 세밀하게 검토하여 수립하였습니다. 이번 개혁안의 추진 방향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장기적으로 지속가능한 국민연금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 모수개혁, 기금 수익률 제고, 자동조정장치 도입 등 세 가지 과제를 추진하겠습니다. 우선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현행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는 이십일 대 국회와 공론화 논의 내용, 국민적 수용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입니다. 다만 기업과 국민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보험료율은 단번에 인상하지 않고 매년 조금씩 단계적으로 인상하겠습니다. 소득 대체율은 올해 사십이 퍼센트로 이천칠 년 법 개정에 따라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조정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재정 안정과 함께 노후소득 강화도 필요하다는 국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고려하여 사십이 퍼센트로 인상하겠습니다. 기금 수익률도 높여 나가겠습니다. 기금 수익은 국민연금의 주요 재원으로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기금 수익률을 일 퍼센트포인트 올리면 보험료율을 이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는 것과 유사한 재정 안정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정부는 수익률이 높은 자산 비중을 확대하고 전문 인력 확충과 해외 사무소 개설 등 기금 운용의 전문성과 인프라를 강화하여 수익률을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제고하겠습니다. 정부 제안대로 개혁이 이루어지는 경우 이천칠십이 년까지 기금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으로 자동조정장치 도입 논의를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오이시디 대부분의 국가들은 인구구조 변화에 따라 연금액이 조정되는 장치를 운영하여 제도의 지속가능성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률에 연동하여 매년 연금액을 인상하고 있으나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하게 되면 기대 여명과 출생률 등 인구 변화도 연금액 조정에 반영하게 됩니다. 이 경우 연금액 인상분이 물가 상승분보다 낮아질 수는 있으나 기금 소진 시기는 더 연장됩니다. 그러나 다만 발동 요건이나 시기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구체적인 도입 방안은 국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청년과 미래 세대에게 신뢰받는 연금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보험료율은 단계적으로 인상하여 기업과 부담, 국민 부담을 최소화하는 한편 세대별로 보험료율 인상 속도를 차등화해 미래 세대 부담을 완화하겠습니다. 납부한 보험료에 비해 연금 혜택을 상대적으로 많이 받는 오십 대는 매년 일 퍼센트포인트씩 사 년에 걸쳐 인상하겠습니다. 가장 오래 그리고 가장 많은 보험료를 내야 하는 이십 대 청년들은 십육 년에 걸쳐 매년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하겠습니다. 세대 간 보험료율 인상 속도에
네, 복지부 장관의 국민연금개혁안 발표 함께 들어봤습니다. 주요 내용만 몇 가지 좀 짚어드리면 국민연금 보험료율, 그러니까 내는 돈이죠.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 다만 매년 조금씩 단계적으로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소득대체율, 곧 받는 돈은 국민 의견을 고려해서 사십이 퍼센트로 인상할 방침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자동 조정 장치를 도입을 하겠다. 그리고 세대별 보험료 인상 속도를 차등화하겠다라는 등 여러 가지 개혁안을 발표를 했는데요. 국민연금 개혁안과 관련해서 정리되는 대로 이어지는 뉴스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